혹시 아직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비싸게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 구독 중이신가요? 구독료 할인받는 방법 삼 분 컷 바로 알려드릴게요. 바로 공유 OTT 플랫폼 겜스고인데요. 이 사이트에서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를 구독하면 공식 홈페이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독할 수 있죠. 겜스고로 구독하면 얼마나 저렴한지 비교해드릴게요. 디즈니 플러스는 팔십일 퍼센트, 넷플릭스는 칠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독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겜스고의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할인 방법을 설명할게요. 고정 댓글에 겜스고 사이트에 접속합니다. 우측 상단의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합니다. 페이스북, 카카오톡, 구글 계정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구입 버튼을 누릅니다. 하단의 할인 코드 선택. 할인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입력하세요. 이제 결제할 차례입니다. 결제창에서 토스, 카카오페이, 네이버페이 혹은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쉽죠? 삼 분도 안 걸려 구독 비용 칠십오 퍼센트를 할인 받으셨네요. 이제 본격적으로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 재밌게 신작을 즐기시면 됩니다. 유튜브 프리미엄과 스포티파이 등 다른 구독 서비스도 있으니 겜스고 한번 둘러보시고 요금 절약하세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